함께 샅샅이 한번
잘 안 된다니까요.
<laughs> 발음이 잘 안 되죠.
샅샅이 하지 말아야겠다.
자연스럽게 웃으면서 자세히 이렇게 가고, 지금 이것도 그냥 넣어도 될 것 같은데.
이거 넣자고?
네.
넣재요. 이렇게 웃기게 해도 되나요?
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저희는 효자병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영양사들입니다. 자, 먼저 각자 자기소개를 부탁드립니다. 우선 제 소개 먼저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저는 효자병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지은 영양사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도 효자병원에서 함께 일하고 있고요. 저는 허경희 영양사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세 분 중에 <laughs> 막내 영양사를 맡고 있는 최혜진 영양사라고 합니다.
유튜브를 이렇게 찍으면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니 상당히 기분이 <laughs> 새롭습니다.
엄청 떨리네요.
<laughs> 네.
처음이라서요.
그럼 오늘 저희가 알려드릴 내용은 식품 영양 표시 제도입니다. 혹시 최 선생님은 장을 보실 때 식품 영양 표시 제도를 많이 활용을 하시면서 장을 보시는 편인가요?
네, 저는 지금 한 4살 정도 된 딸을 키우고 있는데요. 임신을 했을 때부터 사실은 영양성분 표시도 보고 원산지까지 다 보면서 <laughs> 장을 보고 있어요.
이렇게. 와우, 대단합니다.
역시
허경 영양사님은 어떻게 활용을 하시는 편인가요?
저는 사실 머리로는 해야지 하지만 네, 머리만 있습니다.
<laughs>
네, 죄송합니다. 네.
솔직히 많이 공부를 하긴 했지만 이렇게 인터넷을 보면서 주로 장을 보는 편인데 마감 세일 시간에만 <laughs> 들어가서 그 시간
네. 네.
네.
안에 안 사면 안 되는 것들을 바로바로 계산하면서 사는 편이라 이 영양 표시를 확인하고 사진 않는 편입니다.
네. 네, 네. 네. 그렇죠.
네.
장 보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.
그렇습니다.
네.
그러면 저희가 영양표시 제품을 왜 확인을 해야 되는 거예요?
사실 요즘에는 실생활에서 저희가 먹는 음식들이 다 가공식품이 많잖아요. 근데 이런 가공식품에는 여러 가지 표기가 되어 있는 것들이 많은데 소비자들이 어떻게 먹어야 될지를 궁금해할 때 이 가공식품에 표시되어 있는 그 영양소와 그다음에 영양소의 종류랑 영양소 함량을 좀 소비자들이 알기 쉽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영양표시 제도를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죠.
제가 아는 것들은 이런 앞에 보이는 것처럼 이런 과자류나 아니면은 젤리 같은 거, 그 다음에 캔디류, 아니면 이런 라면류에 주로 영양 표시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다른 것도 뭐 또가 있나?
네.
또 있나?
여기 보시면 이렇게 영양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말고 아마 마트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칼슘 강화, 철분, 무지방 이런 이야기들을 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그런 것들에는 다 당연히 영양 표시 제도를 표시해야 된다는 것도 또 한 가지 좀 말씀드릴 수 있는 범위입니다.
보통 보면 저희가 영양 표시되는 거는 다 똑같은 내용인 것 같아요. 보통은 나트륨 양도 있고요.
네.
열량, 탄수화물, 단백질, 지방, 지방 중에서는 특히 포화지방과 트랜스 지방 이 정도가 많이 나와 있는 것 같아요.
그렇죠.